자, 한 주간의 울산 소식을 전하는 울산 티엠아이 투 팔월 셋째 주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. 해울이 순찰대.
해울이 순찰대.
해울이는 많이 들어서 고래 캐릭터 해울이.
아, 고래 캐릭터.
<laughs> 뭔 줄 알았어요?
그 예전에 해울이 해산이 개들인 줄 알았어.
해울이 대산이지.
아, 걔들 진짜 운동 못하더라.
네, 그러면 선배님 혹시 플로깅이라고 아세요?
응. 알죠? 저는 실제로 강변에 이게 막 종이 줍고 뭐 그냥 쓰레기통 있으면 넣고.
뭐예요? 그 쓰레기는 어디 버리세요? 미담 제조기인데 오늘?
남입에서 나와요.
네. 증명해 주실 분은 안 계신가요?
하늘은 아실 거예요.
요즘 연예인들뿐만 아니라 에스엔에스로 사진이나 영상으로 인증하신 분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.
응.
플로깅 어원을 살펴보면요. 스웨덴어래요.
아.
이삭줍기, plocka upp와 달리기를 뜻하는 조깅의 합성어, 바로 플로깅인데 자치경찰위원회가 이 플로깅을 치안활동에 접목시켰다고 합니다.
아.
이름에서 해울이 순찰대, 제일 더울 때 순찰을 시작했네. 팔월 십일일에 어, 첫 활동을 진행을 했다고 하는데 해울이 괜찮니?
네. 잠깐, 자, 자.
어쨌든 이 해울이 순찰대가요, 지역 대학생 스물다섯 명으로 구성이 됐다고 하고 앞으로 구월 삼십일까지 삼 회의 활동을 더 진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
자.
상상해보세요. 젊은 이 친구들이 태화강 국가정원, 범죄 취약지역, 여성 안심 귀갓길, 청소년 우범지역을 달리면서 조깅하면서 쓰레기를 딱 줍는 활동을 하고 있으면 뭔가 그 어두웠던 골목에 빛이 약간 날 것 같지 않아요?
야, 아림 씨도 그런데 걸어 다녀 본 적 있어요?
예전에 이제 고시텔 살 때 대학 학창 시절에 혼자 걸어가기 되게 무섭더라고요.
아. 그럼 누가 데려다 주고 그러진 않았어요?
술 마시면 술자리에서 제일 집 가까운 친구들.
아. 남잔가요?
<laughs> 남자였죠.
본인 남편은 첫 여자라고 하셨는데 지 남편이 첫 남자는 아니신 거예요?
저요?
네.
예, 저는 아니죠, 당연히.
알고 있나요, 남편이?
알고 계시죠? 왜 이렇게 진땀이 나죠, 오늘? 어. 깨진 유리창 이론이라고 들어보셨죠?
Broken window theory.
약간 여기 쓰레기가 모여있어. 그러면 사람들이 쓰레기를 막 버려.
아, 예,
이게 작은 무질서가 더 큰 범죄를 야기할 수 있다. 이 이론을 접목해서 침뱉기라든지 쓰레기 무단 투기 등등 무질서하게 방치된 환경을 개선하고 범죄 예방과 또 환경을 보전하는 활동도 해울이 순찰대가 같이 진행을 한다고 해요. 더운데 힘내세요.